3분만.
여러분의 인간관계는 어떤 스타일인가요? 좁고 깊은 스타일? 넓고 얕은 스타일? 당연히 뭐가 더 좋고 그런 건 없겠지만 취업이나 이직 준비생 한정 더 도움이 되는 인간관계가 밝혀졌습니다. 하버드대와 스탠퍼드 그리고 MIT 연구진이 무려 2천만 명의 링크드인 회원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 해보신 분들은 익숙할 알 수도 있는 친구를 활용했는데 한 그룹에는 여기에 강한 인맥을, 다른 한 그룹에는 여기에 약한 인맥을 주로 추천했습니다. 여기서 강하고 약한 인맥은 3대를 얼마나 치는가 유대관계의 정도를 말합니다. 같이 하는 친구가 많거나 교류를 많이 하는 이들이 강한 인맥으로 분류되죠. 그리고 추천한 지 1년이 지나자 흥미로운 결과가 펼쳐집니다. 1년 후 그들의 취업 실태를 살펴본 결과 적절히 약한 인맥을 추천받은 사람들은 강한 인맥을 추천받은 사람보다 해당 인맥이 근무하는 회사에 취직할 확률이 2배였습니다. 여기서 적절히 약한 인맥이란 같이 하는 인맥의 수가 10명 미만이면서 교류는 거의 하지 않는 지인 정도를 말하는데요. 쉽게 말해 친한 친구보다도 오히려 친구의 친구에게 취업이나 이직에 더 많은 도움을 받은 셈이죠. 연구진은 이것을 약한 유대의 힘이라고 불렀습니다. 사실 약한 유대의 힘은 1973년 사회학자 마크 그래노베터가 제시한 50년 묵은 이론입니다. 요약하자면 친한 친구들과의 네트워크는 인맥이나 가진 정보들이 대부분 겹치기 때문에 오히려 새로운 정보는 먼 지인으로부터 얻을 가능성이 크다는 얘긴데요. 당장 친한 친구들만 떠올려봐도 알고 지낸 시간이 길어지다 보면 서로 관심사도 비슷해지고 내가 아는 사람이 네가 아는 사람이고 내가 아는 정보가 네가 아는 정보가 되니 어느 정도 공감이 되네요. 연구진에 따르면 디지털 분야 구직자들에게서 약한 유대의 힘이 더 강하게 작용했고 소프트웨어와 관련이 덜한 직종에서는 오히려 강한 유대관계가 유용하게 작용했다고 합니다. 근데 친구의 친구에게 도움을 받으려면 친구의 친구를 소개해줄 친한 친구부터 있어야 하니 결국 친구의 친구에게 도움을 받는 건 친구의 도움을 받는 3분만이었습니다.